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짠! 최신 컴퓨터를 무료로 드립니다. Cheers. Hello. No. 성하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미용실에 가가지고 삼백만 원을 드린다고 한 다음에 머리를 잘라달라고 하면은 과연 미용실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잘라주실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말 안 하겠습니다. 렛츠! 한국말 사랑하자. 출발! 여러분 도착했고요. 들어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보시면 여러분들 좀 많아요. 손님이 좀 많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기다립시다. 아, 근데 이게 매일 잘라주시던 분이라 갑자기 삼백만 원짜리 머리 자르라고 좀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머리 하고 계셔가지고 여러분들 좀 기다립시다. 어, 감사합니다. 여기서 할 줄은 몰랐는데 여러분, Cheers. 마카롱 있으니까 여러분들 하나 먹, 먹읍시다. 마카롱 먹을 생각하자 일단. 음. 여기서 먹방을 찍을 줄이야. 마카롱은 진짜 최고예요, 여러분들. 진짜 엄청 달아. 예. 제가 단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마카롱의 단점. 마카롱 먹기 전에 음료수 먹었을 땐 되게 달았거든요. 마카롱 먹고 나서 음료수 먹으니까 하나도 안 달아. 맹물맛 나, 맹물맛. 이게 약간 단점 같아요. 보시면 이건 산발이기 때문에 약간 페인이에요, 페인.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주실지 기대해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인사 한번 하시죠. 선생님.
아, 뭐, 뭐라고요?
아, 그냥 인사하시면 돼요, 그냥.
아, 잠깐만요.
그러니까.
아, 긴- 긴장돼서.
아, 왜 이렇게 성아오.
어, 아오.
감사합니다. 저 오늘 일반적으로 머리 깎으러 온 거거든요.
네.
제가 지금 삼백만 원 가져왔습니다. 삼백만 원으로 머리를 만들어주세요. 삼백만 원을 주면서 머리를 잘라준다고 한다면 어떻게 잘라주실래요?
정성껏 성의를 다해서.
오케이, 바로 가죠.
아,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눈 뜬다. 삼, 이, 일.
<laughs> 짜잔.
이게 요즘 최신 유행하는 머리 선생님?
네, 맞아요.
이거 파인애플 머리 아니에요?
<laughs> 어때요?
저희 어머니가 이걸 보시면 아마 호적을 파지 않을까.
아, <laughs> 아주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혹시 크로우제로 아세요?
아, 알아요. 예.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
딱 맞아요. <laughs> 그런, 예.
아, 약간 좀 과격한, 파격한 느낌?
예, 좀, 저 좀 이제 파워 있는 강한 느낌의.
근데 이거 제가, 제가 삼백만 원 드려야 되는 게 아니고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시, 너무 실험적인 머리 아니에요, 선생님? 어.
엄청난 파워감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솔직히 아무도 안 다가올 것 같아요. <laughs> 친구하기 싫은 스타일. 저 이러고 나가야 돼요? 어, 이거. 그래, 이러고 나가자. 방송을 위해. 오늘 머리, 어, 머리 어떤가요?
아, 멋있어요.
뭐 했어요?
예. 얼굴도 잘생겼어.
아, 선생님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어, 왜 당장 바꿔야 돼요?
<laughs>
나 못
감사합니다.
아니요, 진짜 이러고 나가려고 그냥.
아, 진짜로?
네, 머리 감을게 집에서 그냥.
네.
박수 한번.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 아, 이거 어떡하지? 진짜 나가야 되는데. 여러분, 남자답게 나가자 여러분들. 난 많은 분들의 관심을 한 번 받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슬쩍슬쩍 보고 계시거든요. 음, 그 느낌 알죠 여러분? 약간 흘끼고 지나가는 거. 남자인데 여러분들 이 정도 할 수 있지. 음, 남자인데 가야죠. 에, 에, 상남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어, 거리 걸어 그냥. 회장님 여기 좀 멋있게 좀 해주세요. 상남자답게요. 이 복합터미널 여러분들. 사람들 진짜 엄청 많이 다녀요. 아니 앞, 앞에 분 내 얼굴 보고 웃고 가시는데? 저 어떻게 이거. 상남자. 음, 상남자 여러분들. 아, 내가 눈 못 맞출 때 근데. 어. 빨리 택시 타자. 빨리 타야 돼, 빨리 타야 돼, 빨리 타야 돼. 이러고 방송하면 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방송에서 뵙죠. 아빠 삼백만 원짜리 머리하고 왔어. 어때?
좋아. 백 달러 보이는데?
형 삼천 원짜리 머리지 이발소 자른 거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이거 직접 미용사님한테 부탁해가지고 삼백만 원을 만약 본인이 받는다면 어떻게 머리를 만들어주고 싶으세요? 제가 일찍 이랬어요. 유튜브 나오니까 좀 잘해달라. 근데 정말 잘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이 머리를 쭉 가야 돼 앞으로 방송할 때 동안. 제가 유튜브 나오니까 좀 재밌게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설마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냥 자다 깬 거 아니야? 삼천 원만 주면 스프레이 싼 거랑 똑같이 해드리. <laughs> 태풍이 지나가서 후유증 왔다고요? 소가 핥았다고요? 약간 얼굴이 그래 크로즈로 여기 어 <laughs> 아니 이거 파인애플 머리, 파인애플 머리 여러분들 이거 화분머리, 화분머리 이거 이것도 스프레이로 가지고 여러분들 고정됐거든요? 어, 안 내려와, 안 내려온다고. 이거 잔디머리야, 잔디머리. 안 내려와, 안 내려와. 내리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뭐야 이거 숙취로 답이 없어 보인다. 아저씨 귀가 주무세요.
형 머리가 요즘 한국 트렌드인가요?
아니야 이거 한국 트렌드가 아니라 한국 untrend예요, untrend. 예, 근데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게 한국 트렌드 절대 아닙니다 형님. 화분머리라고 형님. 이제 요즘 이제 제가 밀고 있는 거예요 형님. 화분머리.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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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명적인 척. 어, 때리고 싶어. 어, 내가 봐도 때리고 싶어. 맞다, 나 어제 자고 일어난 머리 있는데 그거 한번 보자.
와우.
아니 이게 나은데? 나 이게 나은 것 같은데? 동영상 속 성시훈은 똑똑해 보이기라도 하네. 치명적이긴 하다고 여러분들. 아, 나 내, 내가 얼굴 보고 한대 그냥 입술 이렇게 확 치고 싶어 내 얼굴. 어우, 하나도 안 멋있으니까 그만 잘난 척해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대표님. 대표님 말대로 그, 그만 잘난 척 하라니까 그만 잘난 척하고. 근데 원래 약간 반항적인 심리면 원래 더 해야 되는데 약간 치명적이게. 어, 내가 만약 사장님이었으면 나 잘랐다. 어우, 그만 <laughs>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보기엔 더 하면은 이제 풍기문란으로 회사 잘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항상 감사합니다. 삼, 이, 일, 치얼스.